할렐루야. 오늘 십일 자 말씀, 어, 말씀대로 생각하십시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생각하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평범한 사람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미국인입니다. 혹은 나는 호주사람이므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거듭났을 때 당신의 영이 재창조되었기 때문에 당신은 더 이상 이 땅의 출생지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오직 말씀대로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이 처리하고 허용하는 생각들에 대한 기초를 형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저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요. 아, 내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어떤 상황에 또 어떠한 관계 속에서 내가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이러한 그 태도를 갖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사실 아니죠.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거듭났을 때 우리의 영은 새롭게 재창조되었어요. 그래서 놀랍게 그 영 안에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 영에 말씀이 들어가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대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본문 말씀 보시면요. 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기능하는 그런 방식들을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 이 세상 사람들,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너는 마음을 새롭게 해라. 무엇으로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기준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 완전히 바뀌어진다는 뜻인데요. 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신 뜻, 온전한 뜻들을 우리가 분별하게 되어요. 분별하게 되어서 이제 그렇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냐고요? 우리 영이 재창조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 영생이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 이어서 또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당신은 새로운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문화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영의 실재가 되기 전까지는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탁월한 축복을 경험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보통 사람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당신은 새로운 혈통과 가문에 속한 자입니다. 어떤 세상적인 문화나 소속으로 당신이 묘사되지 않게 하십시오. 네, 여기 그리스도의 문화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문화권에 있어요. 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정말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의 문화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고 기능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 영 안에서 실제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만만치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생각하는 훈련을 할 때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한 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그 탁월한 축복을 그 문제와 상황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문화권 안에서 사는 우리의 특권입니다. 여기 보시면 누구든지라고 하셨습니다. 네, 감사하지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건 다 지나갔어요. 새 것이 되었죠. 우리의 거듭난 영이 새롭게 재창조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읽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줄루족이나 아프리카인, 미국인, 영국인, 독일인, 프랑스인, 나이지리아인 등으로 알려지기 원한다면 음, 같은 민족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렇게 하십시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방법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예, 바로 이럴 때만 우리가 그러한 내가 한국인으로서 한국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걸 그럴 때만 우리가 한국인이라고 인식하자라는 말씀이시고요. 엔엘티 성경은 본문 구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 세상의 행실이나 관습을 따라하지 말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키도록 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할수록 당신의 마음은 말씀을 따라 생각하도록 프로그램됩니다. 당신은 다르게 말하기 시작할 것이며 당신의 믿음의 고백을 따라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을 성공하게 하고 위대함의 자리로 인도하며 당신이 초월적인 삶을 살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재료입니다. 아멘. 네, 우리 거듭난 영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선포하고 할 때 우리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말씀대로 나의 생각을 변화되어 말씀대로 선택하고 말씀대로 행동할 때 위대한 자리로 인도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초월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놀라운 삶의 특권입니다. 네, 놀라운 삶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은 자죠. 기름 부음 받은 자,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함으로 우리 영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예, 영은 새롭게 창조되었죠. 근데 우리 혼의 영역에 우리의 지성, 감정, 의지에 사상화된 이 세상 것들이 말씀이 들어가면 영 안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 영적인 물질 대사가 일어난다고 할까요? 거기에서 계시가 일어났죠. 그렇게 힘들었던 생각들이 아버지의 말씀으로 변화됩니다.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자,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참고성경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습니까? 누가 그분을 가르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하고 선포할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 제 영을 훈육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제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수록 제 마음은 지식과 영적인 이해로 새로워집니다. 그러므로 저는 말씀에 대한 지식을 통해 저의 세상에 오직 탁월한 것만을 허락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